지금부터 집중해서 이 퀴즈를 풀어보세요. 그녀들은 몇 살일까요? 엄청난 동안 피부를 가진 그녀들의 현재 나이는 50대입니다. 이렇게 피부가 좋으면 나이가 들어도 결코 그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데요. 정말 현실적으로 피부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피부과에 많은 돈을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빠른 건강은 항상 여러분의 현실적인 건강을 생각하기에 항상 유용한 정보만 드리려고 노력하는 채널인 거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죠? 피부가 좋아지고 싶지만 그렇게 많은 돈을 피부과에 들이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빠른 건강이 직접 피부과 원장님들을 만나보고 여러가지 논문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돈 많이 안 들이고 집에서 쉽게 기미와 검버섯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빠른 건강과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기미나 검버섯 같은 게 한번 생기면 없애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과 시술을 받더라도 1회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의 시술을 받으며 꾸준히 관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노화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피부가 늙어 보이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햇빛이라고 합니다. 피부 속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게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햇빛 자외선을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 우리 피부 속 콜라겐이 빠른 속도로 파괴된다고 합니다. 콜라겐이 점점 줄어들게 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잔주름이 생기며 그렇게 햇볕을 계속 받으면 멜라닌을 생성하는 세포들이 활성화되면서 피부톤이 어두워지고 기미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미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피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도 햇빛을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듯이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외선 차단제를 아주 꼼꼼하게 매일매일 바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 고르는 방법. 자외선에는 UVA와 UVB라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UVA를 자외선 A라고 부르며 UVB를 자외선 B라고 부릅니다. UVA는 우리 피부의 광노화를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인데요. 피부의 탄력을 떨어뜨리고 피부를 어둡게 만들고 색소를 침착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UVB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면 문제가 생기는데요. 피부암을 유발시킬 수 있으며 피부 화상을 생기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은 UVA와 UVB 두 가지 모두를 차단하는 자외선 차단제를 찾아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차단제를 자세히 보면 숫자 같은 것들이 적혀 있을 텐데요.
여기서 SPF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자외선 B의 차단 지수를 의미합니다. 또한 숫자가 높을수록 차단 지수가 높아집니다. 그 밑에 PA라고 적혀 있을 텐데요. PA는 자외선 A의 차단 지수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플러스 표시가 있는 것이 보일 텐데요. 플러스 표시가 많은 것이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빠른 건강 구독자분들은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실 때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보통 SPF 50 정도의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경우 이론적으로는 반나절 이상 유지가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야외 활동을 하실 경우 땀을 흘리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땀을 닦으면서 차단제가 닦여나갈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면 3시간 정도의 간격마다 다시 발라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빠른 건강님, 저는 화장하고 나왔는데 어떻게 선크림을 덧발라요?
요즘에는 선크림 제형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 보습제를 바른 뒤에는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로션 형태로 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고 밖에서는 쿠션 제형으로 나온 자외선 차단제를 덧발라주세요. 나는 화장을 한 뒤에 피부에 뭐가 닿는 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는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는 자외선 차단제도 많이 나와 있답니다. 이러한 스프레이형 자외선 차단제를 눈을 감고 얼굴에 발라주시거나 등과 다리 같은 넓은 부분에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기미와 검버섯을 지워주는 크림이 있다? 혹시 비타민 A 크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스티바 A 연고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원래는 여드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던 겁니다. 여드름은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각질이 생기면서 모공이 막혀 생기는 것이 여드름인데 비타민 A 크림을 발라주게 되면 각질이 살짝 녹아서 벗겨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세포의 재생 주기가 빨라지면서 여드름뿐만 아니라 주름 개선, 기미와 색소 침착 완화, 피부결 개선 효과 등을 보이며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피부에 정말 중요한 요소인 콜라겐이 재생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살짝 벗겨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정확한 사용 방법을 잘 모르시고 잘못된 방법으로 과하게 사용하시면 자극성 피부염이나 오히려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어서 올바르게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세안하고 나서 면봉에 아주 콩알만큼 짜서 이마, 볼, 턱 순서대로 찍어서 아주 얇게 펴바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5분 정도 충분히 흡수시킨 뒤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시면 주름 개선 효과가 있고 피부가 아주 밝아지는 효과를 보입니다. 빨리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고 덕지덕지 바르면 정말 큰일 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많이 먹으면 탈이 나듯이 피부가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곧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6개월간은 꾸준히 발라보세요. 비타민 A 크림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빠르게 달리는 빠른 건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